Panamera_TV입니다. 2021년 3월 18일 매일매일 맘편한 AI ETF KOMP 한 주씩 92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KOMP 66번째 시간, The New York Times Magazine의 The Robots Are Coming for Wall Street 40번째 시간입니다. 최근의 기술 발전은 대부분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에서 이뤄진다는 점이 한 가지 이유가 될 수 있다. 즉, IBM이나 델은 새로운 고객에게 컴퓨터를 한 대 팔 때마다 그 컴퓨터를 제작하고 조립할 노동자가 필요했다. 반면 페이스북이나 켄쇼의 프로그램, 알고리즘, 플랫폼은 사실상 추가 비용 없이 무제한으로 복제될 수 있다. 차오가 만든 수십 개의 trading 시스템에 자동으로 로그인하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만 보더라도 사실상 바로 다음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골드만삭스 거래팀에서 쓰일 수 있었듯이 70년대와는 확연히 다르다. 당시 디트로이트에서는 자동차 부품을 실제로 만드는 건 로봇이더라도 우선 로봇을 제작해야 했고, 그 다음 자동차 생산 공정을 따라 부품도 하나씩, 그리고 차량도 여전히 한 번에 한 대씩만 찍어낼 수 있었다. 한꺼번에 여러 대를 찍어내는 데는 분명 물리적 한계가 있었다. 차오는 골드만삭스와 실리콘밸리에서 시간을 보낸 뒤 이번 자동화 시대의 양상이 과거와 명백히 다르다는 것을 절감했다. 의역을 잘했는데요. 새로운 기술이 일자리를 대체하는 속도만큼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내지는 못하고 있어요. We are not coming up with new jobs as fast as we are replacing them. Chao told me. 아주 의역이 부드럽게 잘 돼 있습니다. 네, 저희 콤프와 여정은 2020년 11월 2일 KOMP 100주 43.68불에 시작해서 이후 꾸준히 한 주씩 매입하고 있습니다. 11월 23일부터는 콤프에 CNRG, HAIL을 추가해서 하루 한 주씩 꾸준히 매수하고 있고요. 2021년 1월 25일부터는 이 세 가지의 FITE, ROKT, SIMS를 추가해서 Kensho 6를 하루 한 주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91일째 2021년 3월 16일에는 KOMP를 71불, CNRG 120불, HAIL 64.61불, FITE 49.45불, ROKT 41.12불, SIMS 45.82불에 매입하였습니다.
오늘은 92일째 CNRG와 HAIL은 프리마켓에서 주문한 대로 가격이 체결되었고요. 나머지 4개는 10시 반쯤에 시장 열리자마자 가격을 조정해서 체결했습니다. KOMP와 같은 경우는 아마 67불에 걸어놨는데 장 시작 전에 67불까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냥 고민하지 않고 68.03불에 샀습니다. 그 잠을 잤고요. 그 다음에 새벽 4시 15분쯤에 일어났을 때는 71불 가까이 갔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전약 후강이구나. 그냥 참고 삼아서 이렇게 도표를 올려봤습니다. 어떤 때는 시작은 강했다가 후반에 가선 떨어지기도 하고 보합을 이루기도 하는데요. 그 흐름에 크게 상관없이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가는 70.63불, 손익단가 52.13불, 잔고는 192주, Kensho 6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3월 18일 고통의 한복판에서 생에 몰입하는 것이 고통을 통과하는 길임을 배웠다. 헨리 나우웬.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